한번 보셔야죠. 아, 국민들한테 공개하는 자 내용을 방사선 환경영향평가를 국민들한테 해람시키는데 그 국민이 영광 국민도 있고 광주 시민도 있고 그런데 영광은 어떻고 광주가 어떤지 알아야 결과에 있어야 의미가 있는 거지 전국 통쳐가지고 얼마 해놓은 걸 우리가 왜 봐요? 주민이 왜 봅니까? 어, 그런 내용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아니 내가 방사선 환경영향평가를 보고 그 목적은 그거잖아. 내가 영광 국민이면 야 영광에서 몇 명 죽냐? 사고 터지면? 어? 나 정읍인데 아 영광보단 작게 죽네. 우리 좀 안전하네. 그래도 위치적으로 발전소 터져도 우린 좀 나아. 아니, 나쁜 생각이지만 그게 있어요. 그래야 땡기고 볼 거 아니에요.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어. 그냥 경계 몇 킬로 반원상에 광주도 있고 영광도 있고 반 딱 선거리 놓고 여기서 얼마. 요 지역 안에서 얼마 죽는 게 필요한데 그런 보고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맥스라는 코드 방사선 환경영향평가 전용 코드를 쓰면 그 결과가 나와요. 근데 얘네들 그 코드를 안 쓰기 때문에 요 값밖에 못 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왜 회람을 합니까? 여러분들 해당 사항이 없는데. 아, 이런 걸 요구하셔야 돼요. 우리한테 해당 사항이 없는데 왜 우리 해감을 시키냐. 그러려면 우리한테 해당 사항이 있는 걸 갖다 실어라. 그게 없으면 우리가 볼 이유가 없다라고 그걸 요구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부가 공개 문서를 만들면서 이렇게 불친절하게 하면은 정부가 우리가 세금 낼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우리 보려고 우리 이득 보려고 보는 건데 왜 저거 전문가 의사, 의사처럼 뭔가 영어로 짓갈겨가지고 간호사, 의사, 약사만 알게 하는 거 그런 짓을 하냐고요. 그러면 의사 그것도 처방전도 공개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한글로 해가지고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이런 것도 여러분들은 반드시 요번에 회람하시면서 특히 영광에서는 요구하셔야 됩니다. 우리, 우리 주민들이 봐가지고 이해할 수 있는 내 해당 사항이 없는데 이걸 왜 공람을 하냐. 그거나 봐라라고 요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 결론입니다. 아, 사업자나 원안이나 생각 없어요. 준비도 안 해왔고요. 제가 보기에 별 관심 없습니다. 제 친구들이고 후배들이니까 압니다. 관심 없어요. 발전소가 뭐 터지가 이렇게 현재 사고만 안 나면 되니까. 그러니까 지그가 발간하는 문서에도 서식이 틀리고 내용이 틀리고 참고가 틀린데도 이래 적어놓고 국민들한테 고개 쳐들고 공오일이오 같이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음에 발표할 땐 그건 아니다. 사고관리 계획서만 썼다. 이런 거짓말을 내놓고 하잖아요. 그 이야기인 즉슨 지네들이 뭘 해야 되는지 소명의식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규제기관 준비도 마찬가지고 그놈들은 더한 놈이죠. 심판대가 되는 놈이 야구도 모르는 놈이 야구 심판하겠다는 거니까요.
법에 먼저 한수원도 어떻게 보면 국민이고 사업자잖아요. 국가가 국민과 사업자를 위해서 서비스할 거는 서비스를 해주고 안 따라오면 후려치든지 벌금을 매기든지 해야 되는데 국가가 준비를 안 해놓고 있는 거예요. 저는 한수원도 사업자란 게 원래 그러잖아요. 덜어 숨기기도 합니다. 미국에도 그럽니다. 근데 국가는 공정해야죠. 국가가 사업자보다도 더 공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저걸 원한이가 없어지는 게 요즘 후쿠시마 보면은 뭐 별 필요는 없긴 하던데, 그러니까 없애보는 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이거 아까 분명히 그랬죠. 공개를 했으면 안 하면 몰라도 했으면 내가 알아, 알아들을 수 있게 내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해라. 아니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주민공람시킨 거 영어나 영어는 그래도 보시니까 안 되겠다. 불어나 중국어로 한다라고 해보십시오. 그 가만히 있으실 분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정부한테 한수원한테 요구하셔야 돼요. 자, 이제 마지막 건 좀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원자력이 너무 쉽게 자랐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들이 좀 엄하게 꾸짖고 뭐 이런 걸 해주셔야 되는데 여태까지 삼, 사십 년간 너무 오냐오냐하고 그냥 너희대로 알아서 하라고 풀어놓다 보니까 쟤들이 눈에 뵈는 게 없어요. 왜 그런 소리 하냐. 저, 제가 옛날에 사업자 때 그러고 살았거든요. 아, 국민들은 모르는데. 내 전공 대한민국에 열 명도 안 되는데 어떤 놈이 알아서 해. 원자력기 안에서도 그러고 살았어요. 딴 놈이 지가 뭐 알아. 그러고 살았는데, 근데 그게 관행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관행을 고칠 수 있도록 요번에 여러분들이 그냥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너무 조급하게 걔네들한테 기죽지 마시고 그냥 너 이름, 이름이나 색자 꼬박꼬박 적어달라고 그걸 요구하셔가지고 우리도 무서운 힘이 있다는 걸 보여주실 수 있다는 걸 확신을 갖고 좀 여유롭게 접근하시면 지금은 힘들 것 같은데요. 한 사, 오 년 뒤면 바뀌겠습니까? 좀 나아질 것 같아요. 그때 바꾸십시다. 지금은 저 바뀔 그런 생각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번에는 좀 굳은 마음으로 좀 여유있게 접근해 주시면 아마 조만간 언젠가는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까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뒷이야기는 우리 민원주, 민 선생님이 더 많이 아시니까 많이, 많이 말씀해 주실 겁니다.